안녕하세요. 최신특허티비 김종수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예스티랑 에이치피에스피의 특허 분쟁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그거 관련해가지고 간단히 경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스티라는 회사가 고압 어닐링 장비를 에스케이하이닉스에 공급을 추진한다라는 이런 기사가 작년부터 있었어요. 근데 이 고압 어닐링 장비가 에이치피에스피의 주력 장비다 보니까 이제 그 에이치피에스피가 특허 침해 소송을 걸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에이치에스피, 에이치피에스피의 특정 기업의 독점 체제를 허무는 일이 발생하는 것이어서 어, 고-, 고객사들의 관심이 높은 것으로 전해진다. 뭐 이런 식의 내용이 있었고, 그래서 이 어닐링 장비, 고압수소 어닐링 장비는 어, 고유전율 하이케 절연막을 쓸 때에 반도체의 계면을 어, 개선하기 위한 그런 장비로 쓰인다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사를 보면은 예스티에서 뭐 특허 소송 대비라든지 기술적 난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해결해야 될, 어, 이슈가 많다라고 되어 있었고, 그리고 특히나 이제 에이치피에스피에서 중요하게, 어, 스펙, 장비 스펙을 얘기한 것 중 하나가, 어, 사백오십 도씨 이하인 저온에서, 어, 고압으로 수소 어닐링을 할 수 있다라는 거가 굉장히 중요한 기술적 이슈였는데, 그거 관련된 그 이제 기술을 만들어야 되는 게 예스티의 중요한 과제다라고 이제 전문가들이 얘기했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에이치피에스피의 그 특허가 이제 삼십여 건이 있는데 이걸 어떻게 회피할 것인지 그거가 중요한 이슈였다고 하는데, H, 에이치피에스피가 마침 딱 특허 소송 걸어가지고 이제 이 장벽을, 특허 장벽을 어떻게 허물 수가 있는지가 이제 예스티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 됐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작년 구월에 이제 예스티가 에이치피에스피로부터 특허 소송을 받았다라는 이런 기사가 나온 게 있고, 그래서 고압 어닐링 시장 장비를 두고 장비업체 간에 어, 밥그릇 싸움이 치열해졌다라는 이야기가 있네요. 그래서 예스티도, 어, 가만히 있을 수 없죠. 에이치피에스피의 특허를 이제 무효 심판 청구하고 권리범위 확인 심판 청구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그쪽 특허에, 그쪽 특허 에이치피, 에이치피에스피의 특허를 무력시키려고, 무력화시키려고 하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자기네들이 쓰고 있는 장비랑 에이치피에스피의 특허랑은 아무 상관없다라는 거를 주장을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스티의 장, 장동복 대표가 나와서, 어, 특허 침해가 전혀 아니다 이런 입장문을 게재한 적도 있고요. 그래서 입장문 간단하게 보면은 그 H, 예스티에서는 그 고압 어닐링 장비를 개발하는 시점부터 이천십팔 년도부터 음, 특허 분석을 계속해가지고 향후 분쟁이 있을 만한 특허를 선별해서 찾았고, 그리고 이제 특허 분석을 통해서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특허 분석을 해가지고, 어, 특허 비침해 그리고 원천 특허 무효 등의 의견들을 자기네들이 고용한 특허 법인들로부터 받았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 고압 어닐링 장비 양산 런칭을 이룰 자신이 있다 이러면서 이렇게 자신감 있는, 어, 입장문을 발표한 적이 있어요. 예스티 대표가.
여튼 그래서 간단하게 이 장비가 무엇인지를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뭐 막 모든 것들을 이제 그 자세하게 설명드리긴 힘들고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은 high-K 물질이 있죠. 그 high-K 물질이라고 하는 거가 이제 그 반도체에서 쓰일 때 기존에 있는 물질보다 결함이 발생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그 결함 없애기 위한 어닐링 작업이 필요한 거고, 그 어닐링 작업에 이제 어, 수소 어닐링이 쓰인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강혜령의 하이테크, 하이엔드 테크라고 하는 기사를 보면은 이 강혜령 기자님의 기사가 참 퀄리티가 높더라고요. 이걸 보면은 이제 주로 요런, 요런 그, 어, 트랜지스터에, 트랜지스터의 절연막에 그 high-K 물질이 많이 쓰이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여기에 이제 실리콘, 실리콘 oxide 물질이 쓰였는데, 실리콘 oxide 물질이 쓰였을 때 이제 문제점이 생긴다 이거죠. 왜냐, 갈면 갈수록 그 반도체가 작아지기 때문에 실리콘 oxide의 면적이라든지 크기도 작아지게 되는데, 그 면적이 작아지게 되다 보니까 지금 요 절연막에서 딱 여기에 전압이 딱 걸리면 여기에 딱 보이는 이 전자들을 잡아놓을 수 있는 그런 게 생겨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그 전압이 걸렸을 때 이렇게 여기 절연막에 있는 물질들이 이렇게 변경됨으로써 여기 전자들 잡아놓을 수 있게끔 이렇게 형성되는 이런 과정이 필요한데, 이 실리콘 oxide를 계속 쓸 때에는 면적이 작아지게 되면은 요거를 전자들 잡아줄 수 있는 힘이 약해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면적이 작아도, 면적이 작아도 유전율이 높은 물질을 쓰면은 그 몇 전자들을 잡아줄 수 있는 힘이 굉장히 강하게 형성되기 때문에 유전율이 높은 물질로 여기에 있는 것, 저, 그 실리콘 oxide를 유전율이 높은 high-K 물질로 이제 대체하기 시작했다라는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는 거고요. 그래서 그 반도체가 작아지니까 트랜지스터도 작아지고, 그러기 때, 그에 따라서 절연막의 면적도 작아지니까 전자를 많이 잡아둘 수가 없어서 문제가 생겼다라는 거고, 근데 여기다가 너무 또 얇게, 얇게 하자니, 얇게 하면 또 여기 보시면은 그 정전 용량 확보해서 전자를 잘 잡아줄 수 있는 요건 중 하나가 면적이 넓던지 막의 두께가 얇던지 이런 특성들이 있는데, 너무 얇게 만들면은 그 얇, 얇, 막이 얇으니까 거기를 통과해서 사라지는 누설 전류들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막상 어떻게 더 얇, 얇게 할 수 없고, 그래서 어느 정도 유전율이 높으면서 막을 두껍게 형성시킬 수 있는, 그 면적이 작아도 그 전자들 잘 잡아줄 수 있는 그러한 물질이 이제 high-K 물질이고, high-K 물질이 이제 절연막에 쓰이다 보니까 이제 high-K 물질을 어떻게 더 그 결함이 없이 잘 쓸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연구 개발하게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고유전 물질인 high-K 물질을 쓰니까 같은 전압을 걸어줘도 어, 전자 알갱이들이 여기 밑에 잘 끌려올 수 있게 하는 그런 이슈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근데 기존에 그 실리콘 oxide 절연막은 그냥 한 번에 어닐링 해버리 되었, 되었는데, 이 high-K 물질 같은 경우에는 에이엘디 증착 방식을 활용합니다. 그러니까 에이엘디 증착 방식을 활용하는데 이게 원자 하나하나를 이렇게 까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매끈하게 깔리지가 않고 어느 부분은 울퉁불퉁하게 깔리고 어느 부분은 이렇게, 이렇게 깔리고 막 이런 그 계면 특성이 악화되는 것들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계면 특성이 악화되지 않게 울퉁불퉁하게 된 거를 이제 잘 어닐링하기 위해서 어, 고압 수소 어닐링이 필요하다는 거고, 그래서 고압 수소 어닐링 할 때 이 에이치피에스피의 장비는 사백오십 도 이하의 저온에서 공정이 되는데, 이렇게 함으로써 이, 이 여기 반도체에 있는 메탈 게이트나 금속 배선의 변질을 발생하지 않게끔 하겠다라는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고온 고압 공정에서는 이런 메탈 게이트나 금속 배선이 변질 유발될 수 있으니까 저온 고압 수소 어닐링 장비를 에이치피에스피에서 개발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에이치피에스피에서는 이런 자기네들의 장비 스펙을 이백오십에서 사백오십 도, 그 다음에 이십오 에이티엠까지 올릴 수 있는 이러한 장비를 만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그래서 간단하게 기술적 이슈를 이제 얘기를 드린 거고, 그래서 특허 침해 문제를 얘기해 보자면은 특허 침해 소송이라는 걸 지금 에이치피에스피가 예스티한테 걸었죠. 그거는 이제 민사 법원에서 이제 진행이 되는 거고, 그거에 대응해서 예스티가 에이치피에스피한테 특허 무효 심판을 걸고 권리범위 확인 심판을 걸었습니다. 그래서 특허 침해 소송은 어, 에이치피에스피의 특허로 예스티의 장비 사용 금지를, 그리고 이제 손해배상 등을 요구하는 절차라 볼 수 있겠고, 그다음에 특허 무효 심판 같은 경우에는 예스티가 에이치피에스피의 특허를 무효화하는 작업을 이제 실시하고 있는 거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다음에 권리범위 확인 심판 같은 경우에는 예스티가 자기들이 쓴 장비가 그 에이치피, 에이치피에스피의 특허랑은 아무 상관없는 장비다. 자, 전혀 다른 장비니까, 어, 권리범위 확인 심판을 걸어서 특허 권리범위에 속하지 않는다라는 확인을 받기 위한 절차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 되겠어요. 그래서 그 예스, 그 에이치피에스피의 특허들 중에서 이제 분쟁 가능성이 있는 특허들을 좀 sorting을 해봤어요. 그래가지고, 어, 대체적으로 그 풍산, 풍산이라고 하는 회사에서 이제 스피노프, 스핀오프에서 나온 회사가 H, 에이치피에스피인데, 풍산 시절부터 갖고 있던 특허들 중에서 이런 분쟁이 생기는 가능성이 높은 특허들이 많이 보여서 그래서 한번 갖고 왔고, 그래서 요런 특허들 보면은 이게 막 특허 무효 심판이 걸려 있는 특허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 특허 소송 자체는 전혀 공, 내용이 공개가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 단계에서는 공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 특허 무효 심판이 걸려 있는지 안 걸려 있는지를 좀 확인하면서, 특허 무효 심판이 걸려 있으면은 그 특허로 특허 심, 특허 소송을 걸고 있다라고 이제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걸 보는 거고, 그래서 이 특허도 특허 무효 심판이 걸려 있는데 요거는 지금 출원 일자가 이천육 년이니까 이천이십육 년이면 특허가 만료되는 특허예요. 그러면 이십육 년이면 벌써 이 년밖에 안 남았죠. 그러면 크게 이 년이면 지나가는 특허다 보니까 특히 의미가 없는 것 같다라고 이렇게 넘어가는 거고요. 이것도 이제 이건 출원 일자가 십사 년도인데 여기는 권리범위 확인 심판이 걸려 있고, 특허 무효 심판은 걸려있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아, 이 특허는 그렇게 크게 막 분쟁이 있는 특허는 아니구나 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겠고, 그다음에 이 특허 같은 경우에는 십사 년도 특허니까 이제 삼십사 년에 만료된 특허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권리범위 확인 심판만 걸려, 걸려 있어가지고 특허를 무효시키는 작업이 걸려있지가 않아서 이것도 크게, 어, 예스티에서 어, 중요하게 생각한 특허는 아니구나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이 특허를 보면은 십사 년도 출원이어가지고 이십, 삼십사 년까지 특허가 유효한 특허고, 여기 보면 이제 특허 무효 심판이 걸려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아직 권리 걸, 아직 그 등록 기간이 아직 많이 남아 있고 특허 무효 심판이 걸려 있는 특허가 딱 이 특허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특허를 한번 제가 보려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 특허에는 지금 무효 심판만 걸려 있는 것뿐만 아니라 권리범위 확인 심판 같은 것도 이렇게 걸려 있어가지고 예스티에서 자기네들 장비가 이 특허의 권리범위에 속하지 않는다라는 거를 이제 적극적으로 어, 주장하는 그러한 이슈가 있는 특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특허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 어떻게 살펴볼 거냐? 최근에 예스티에서 일월 이십육일자로 공개가 된 특허가 있어요. 이 특허가 예스티에서 만든 수소 고압 어닐링 장비와 관련된 특허인데, 이거를 왜 사, 이거랑 이거랑 비교해보면서 살펴볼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예스티에서 특허 출원하는 거는 분쟁과는 사실 아무 상관이 없어요. 사실은. 사실 아무 상관이 없는데, 근데 예스티의 특허 출원 특허를 왜 보냐? 근데 예스티의 장비 구조가 우리가 지금 공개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예스티의 장비 구조를 우리가 아예 볼 수가 없어요. 그, 그, 그렇기 때문에 그나마 예스티 장비가 어떻게 생겼을까라고 추측을 해볼 수 있는 거는 이 예스티에서 공개된 요 특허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아무, 이 분쟁은 아무 상관없긴 하지만 예스티의 장비에 대한 구조가 어떨지 좀 추측을 해보면서 어, 그러면서 이 두 개를 좀, 이 두 개 특허를 비교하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다라는 취지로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에이치피에스피 특허를 간단히 보면은 이중 챔버로 형성돼 있어요. 내부 챔버와 외부 챔버, 이중 챔버로 형성돼 있고, 이 이중 챔버 밑에 그 도어라고 하는 딱 이렇게 잠가서 걸 수 있는 그런 도어 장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그 도어 장치뿐만 아니라 회전 체결 링이라고 하는 구조가 형성이 돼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요거 보면은 지금 이 이중 챔버 구조로 돼 있잖아요. 안에 챔버가 있고 바깥에 챔버가 있고, 그래서 안에 챔버랑 바깥 챔버랑 온도라든지 뭐 그 압력 조건 달리하면서 이제 하는 거겠죠. 그리고 요, 여기 밑에 그 내부 챔버와 대응되는 팔 번, 팔 번 여기 있죠. 요게 위로 올라가면서 내부 챔버를 딱 밀봉하는 거예요. 여기 안에 어닐링 대상이 되는 반도체들이 들어가 있고, 이 반도체를 이렇게 끼워 넣으면서 반도체가 챔버, 내부 챔버 안으로 들어가고, 여기 팔 번이 여기 밑에를 딱 이렇게 막아서 밀봉시키는 거예요. 고, 그래서 안에 챔버가 이제 고압이 유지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거고, 이렇게 밀봉시킬 때 여기 밑에 또 구 번 형성이 되어 있는 거가 이제 외부 챔버 도어다. 그래서 이게 외부, 여기가 외부 챔버 도어죠. 여기 외, 외부 챔버에 대응되는 구성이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강력하게 이렇게 지지할 수 있는 수단이 뭐가 있느냐?
바로 이러한 걸림 돌기라고 하는 구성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걸림 돌기 구성이 이렇게 딱 위로 올라간 다음에 이렇게 딱 돌려지면은 지금 여기 있는 부분이 이렇게 돌려져서 일로 옮겨지면은 걸리, 딱 걸리니까 밑으로 안 내려오겠죠? 여기 이게 탄성 부재가 이렇게 있으니까 이게 딱 눌러져서 딱 돌리면 딱 걸려지니까 고압에 여기를 완벽하게 밀폐시킬 수 있는 그러한 체결 장치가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려서 돌려가지고 고정시키는 이런 구조를 이제 에이치피에스피에서 특허를 내놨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거고요. 그거랑 비교해서 이제 예스티 특허 출원 한번 보면은 분쟁과 상관없지만 이제 참고를 할 뿐이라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어요. 분명히 예스티의 장비에 대한 구조를 우리가 엿볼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렸고, 이걸 보면은 이제 비슷하죠. 비슷해서 여기 챔버가 있고 밑에 반도체가 이렇게 있고 반도체를 위로 올려가지고 밀폐시킬 수 있는 구성이 있고, 그래서 유사하게 여기 막 돌, 돌기 같은 게 있어가지고 돌기를 위로 올려서 딱 돌려버리면 딱 잠길 수 있는 그러한 구조를 갖고 있다. 예스티의 특허도 이제 그런 구조를 갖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위로 올려서 잠그면 여기 돌기도 있고 여기 돌기도 있죠. 그 돌기를 이렇게 돌려서 잠겨서 밀폐가 될 수 있게끔 하는 그러한 구성을 갖고 있는데, 여기에서 얘기하는 챔버는 이중 챔버가 아니에요. 일중 챔버예요. 지금 보면 챔버가 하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이 또 달라요. 챔버가 하나밖에 없다는 측면, 그걸 생각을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챔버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아까 에이치피에스피 특허에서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내부 챔버를 닫는 도어랑 외부 챔버를 닫는 도어, 이 두 가지가 이렇게 있었잖아요. 근데 예스티 특허를 보면은 챔버가 어 지금 한 개로 형성돼 있고, 여기 보시면 가운데만 열려 있고 여기 막혀 있어요. 여기 외부 챔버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내부 챔버만 딱 닫으면 되기 때문에 내부 챔버 구성, 닫는 구, 도어만 있는 형, 상태다 라고 이렇게 이해하면 될 거예요. 그래서 에이치피에스피 특허랑 예스티 특허를 비교한 결과 어, 예스티 특허에서는 이제 이중 챔버 구성이 나타나 있지 않다. 그래서 그에 따라서 외부 챔버 이제 체결 구조랑 그 체결 구조에 대해서 에이치피에스피랑 예스티 거가 좀 다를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렇게 언급을 할 수도 있는 부분인 거고요. 그다음에 이건 이제 특허로 이제 비교를 한번 해본 거고요. 또 다른 측면에서는 좀 약간 그 드러나 있는 정보들이 다른 것들이 또 하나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예스티에서 개발을 한다라고 하는 그 수소 고압 어닐링 장비의 스펙을 보면요, 팔백 도 정도에서 삼십 기압의 고압을 유지해가지고 수소 농도를 백 도를 백 퍼센트 유지하면서 하는 어닐링 공정 진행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언급하고 있어요. 그래서 팔백 도 굉장히 높은 온도로 유지시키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예스티에서 하고 있는 이런 국가과제 같은 게 있거든요. 이 국가과제 보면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예스티랑 같이 하고 있는 국가과제예요. 이걸 보면은 여기 보시면 이제 구백 도 삼십 바, 그러니까 구백 도 정도로 엄청나게 높은 온도를 요구하는 그러한 장비를 지금 개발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에이치피에스피의 장비 스펙을 보면은 사백오십 도가 최대예요. 그러니까 저온, 저온 고압, 장비를 만들었다는 게 에이치피에스피의 가장 핵심이 되는 내용인데, 지금 여기 예스티의 특허 보면은 어, 고온 고압이에요. 고온 고압. 그러다 보니까 에이치피에스피 장비 같은 경우에는 육백 도 이상의 고온 환경에서 메-, 고온 환경에서는 그 메탈 게이트나 그 금속 배선 변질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자기네들이 사백 도 이하의 고압 수소 어닐링을 실시한다고 에이치피에스피가 얘기를 했어요. 그에 반해서 예스티 장비 같은 경우에는 육백 도 내지 구백 도까지 커버되는 고온 환-, 고온 환경을 제공하고 있다. 그래가지고 그 에이치피에스피랑 예스티 장비의 스펙이 왜 다른지 이런 부분도 좀 궁금한 부분이 있다라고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스티랑 에이치피에스피의 특허 분쟁을 간단하게 이제, 어, 살펴보았고요. 그래서 이 특허적인 측면으로 좀 본 것과 그다음에 이 장비 스펙과 관련된 부분 등을 한번 살펴본 그러한 취지로 이제 얘기해 주, 얘기 들으시면 될 것 같고, 그래가지고 관련된 그, 그 소송이 아직 공개가 아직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되게, 어, 파악하기 힘든 상황인데, 이런 것들을 보면서 좀 약간, 약간이라도 좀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이었으면 좋았겠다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